해나갑니다만 이 구자를 두어서 이 패를 원천 봉쇄합니다. 이 구자가 왔기 때문에 일단 패는 안 되는 모습이죠. 이 돌이 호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젠 백도 막아서 따로따로 타개를 해나갑니다. 일단 바둑은 여전히 흑이 좋아요. 자, 여기서 백이 막자 빠진 다음에 이어서 중앙을 잡아둡니다. 여기까지 진행을 보면은 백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듯 하나 흑은 어찌됐든 여기를 공짜로 잡았고 중앙 깨끗하게 먹었고 어찌됐든 좌변만 잘 타개를 한다면 흑이 확실히 앞서고 있는 바둑인데요. 자, 여기서 흑은 치중을 가서 잡으러 갑니다. 이쪽이 지금 먹여치는 패를 보고 있는 건데요. 이수가 조금 성급했습니다. 사실은 좋은 입장에서 굳이 할 필요 없는 자리기는 했는데요. 좌변 타개보다는 우변 공격이 조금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